한 남자가 비를 맞고 있습니다. 언제 그칠지도 모르는 비를 물끄러미 바라보며 무언가에 상냥에 젖어들었습니다.
아, 예. 안녕하세요. 거기 비 와요? 아, 예, 지금 마석에 나와 있어가지고 지금 들어가시는 거예요?
소낙비가 그칠지를 모르고 비는 내리고 있습니다.
아, 예, 오늘 비 오는 거 몰랐는데 비가 많이 오네. 아, 그래요?
인생의 소낙비도 피할 수 있으면 차단을 피해서 피하는 것도 좋겠죠.
얼마 있다 들어가세요?
아주 엄청난 비가 흘러내립니다.
아, 그 들어가시는 거예요?
산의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만큼 세찬 비가 휘몰아치고 있습니다.
예, 들어가셔가지고 그 상황 봐가지고 그거 전기 내리세요. 예. 집에 아무도 없어가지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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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언제 그칠지 모르는 비가 주르주르 흘러내립니다.
뭐야? 어우, 비가 엄청 오네. 장난 아니네. 어우씨.
엄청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드디어
도저히 안 돼, 도저히 안 돼. 도저히 안 돼.
드디어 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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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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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는 피해 피해 야야 받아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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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봐.
아유, 씨.
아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아유, 좀 더 서 있으랬더니.
왜 안 돼?
그렇죠.
도저히 안 되겠어요?
아유,
아, 아주 예술 작품을 찍었는데. 아, 참나.
아, 이러 어떡해.
아, 소나기는 피하는 게 좋겠죠?
안에까지 다 들어졌어. 아, 금방 다 젖어버리네.
야, 예술입니다, 예술. 소나비. 자, 자, 소나비를 보면서 묵상한 한 말씀?
만약에 짐을 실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
큰일 났죠. 짐이 실었으면. 다 젖었지.
그래도 짐을 안 실은 게 천만다행이에요.
머스마 셋이서 짐을 안 실어 왔다가 아, 이거 먹었던 건가? 있던 거야. 버려, 그냥. 버리세요. 버려.
문 열면 더 젖어.
아, 문 열면 더 젖어. 자, 소낙비야 내려라. 아, 오늘 그냥 기분 좋네. 근데 여기만 비 오는 거 아니야, 또 혹시? 또 수동에 비가 오야 되는데?
서운하다. 수성이 전체적으로 다 젖어.
아, 비야, 비야, 내려라. 비비비비.